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부동산TV 신소장입니다. 교통이 편리하고 진출입이 자유로운 공장 매물을 소개하려 합니다. 저희 매물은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으로 가축사육제한구역, 공장설립승인지역이며 일반 철골구조 및 경량 철골구조로 건축되었습니다. 문경시청에서 직선거리 4.6km, 영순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직선거리 300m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1층 공장과 사무실은 148평, 호이스트 5톤이 2대 설치되어 있고 전체 층고는 8m, 용머리 층고는 11m입니다. 2층 주택은 76평이고 방 3개와 화장실 1개, 큰 거실, 창고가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공장으로 되어 있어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외부에도 크레인 5톤이 설치되어 있고 상황에 따라 지붕만 씌운다면 실내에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공장 공간이 한 개 더 마련될 수도 있습니다. 공장 내부의 100톤 유압기, 지게차 등 여러 집기들은 주인장과 금액을 절충하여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신도청과 문경시내와 그리 멀지 않은 위치에 있는 우리 매물은 모든 게 완비되어 있어 열정만 있다면 쉽게 접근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농공단지는 아니지만 주변에는 공장이 여러 개 있어 공장으로서 자리매김하는 데 별 문제가 없을 듯 합니다. 저희 매물 관심 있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